은값은 2015년부터 2019년 10월 현재까지 약 4년 동안 14달러에서 20달러 사이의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2016년 트럼프 당선과 브렉시트 이후에 일시적으로 22달러까지 간 일이 있었지만, 그것을 제외하고서는 계속해서 박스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은값이 4년 동안 박스권에 머물고 있는 동안 수요 공급은 점차 불균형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광산회사는 은의 스팟 프라이스 하락으로 인해 원가 절감 압박을 받게 되고, 투자와 신규 광산 탐사 비용을 줄이는 것으로 원가를 줄여왔습니다. 그리고 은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는 시기에는 공급이 수요를 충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금융, 경제 아마겟돈과 같은 최악의 시나리오가 아니라 단순히 수요, 공급 관점에서 은시장을 바라보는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은에 대한 새로운 공급은 현재 4년 연속 감소했으며 올해도 크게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만약 은값이 현재의 수준에 머문다면 이 추세는 악화될 겁니다. 낮은 은값으로 인해서 많은 광산회사들이 큰 이익을 얻지 못하고 있으며 원가 절감을 위해서 투자와 신규 광산 탐사 비용을 필사적으로 줄여왔습니다. 그리고 광산회사들의 대부분은 은값의 지속적인 상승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생산 증가에 더 많은 자본을 투입할 수 없습니다. 즉 가격이 오른다고 해도 새롭게 공급을 늘리는 데 있어서 시간이 걸립니다. 다른 말로 말하자면 은값이 상승하더라도 새로운 공급이 갑자기 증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재활용되는 은의 공급이 2006년에 비해서 거의 30% 감소한 20년 최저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은의 재활용으로부터 많은 돈을 벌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금은 1 트로이 온스당 1,500달러나 하기 때문에 금이 사용된 제품의 경우에는 필사적으로 회수를 하려는 시도를 하지만 은의 경우에는 1 트로이 온스에 18달러에 불과하기 때문에 은을 회수하는 것이 크게 경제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은의 공급은 어디에서 오느냐? 중앙은행에서도 나오지 않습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부는 더 이상 은을 비축하지 않습니다. 은을 화폐로 사용하는 국가는 없기 때문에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은의 비축을 중단했습니다. 은의 수요가 크게 증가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면 정부는 은을 공급할 수 없으며 시장이 스스로 해결해야 합니다. 그 와중에 수요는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은의 총 제조업 수요는 6년 연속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수요 증가의 원인은 은의 희귀한 금속적 특성을 사용하는 산업적 용도에서 비롯됩니다. 은은 어떤 금속보다도 열을 빨리 전도하고 빛을 가장 잘 반사하며 전류를 잘 전도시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서 산업 수요는 사상 최고 수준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더 높았습니다. 태양광 패널에 대한 은 수요는 6년 연속 증가했으며 올해도 다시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12년 전에는 태양광 패널에 대한 수요는 제로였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기술을 위한 은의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친환경 기술에는 많은 양의 은이 필요하고 전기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자면 은 시장의 수요와 공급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즉, 낮은 은값으로 인해서 4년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불균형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의 은시장의 수요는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통화적 수요가 크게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통화적 수요, 화폐적 수요라고 말씀드리니까 은을 직접적으로 화폐로 사용할 일이 없을 것인데 무슨 화폐적 수요냐고 오해하시고 묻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드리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통화적, 화폐적 수요란 은을 화폐로서 사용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가치를 저장하는 돈으로서의 수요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양적 완화에 대응한 대중들의 수요 상승이 화폐적, 통화적 수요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 강세장이 시작되면 수요가 공급을 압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위기가 오면 사람들은 반사적으로 달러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달러도 믿음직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서대로 금에 눈을 돌립니다. 그리고 금값이 은에 비해서 지나치게 비싸다는 사실을 눈치챈 대중들은 인류 역사에서 금과 함께 가치 저장과 돈의 역할을 수행해온 은에 눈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수요 공급 측면에서 광산회사가 은의 생산량을 늘리기 위한 유일한 유인책은 은값의 상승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실버아크TV는 금과 은, 화폐에 대한 많은 의문점들, 포트폴리오 설계, 경제위기 대비를 위해 자신이 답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